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 고전게임탐방은 툼레이더3입니다. 2편 역시 대성공을 거두자 에이도스는 기능을 더욱 확장한 세 번째 작품 개발에 착수합니다. 3편의 콘셉트는 일찍부터 라라의 모험으로 잡혔고 팬들이 남은 파고들 요소로 꽉 채우는 것이 목표였죠. 시각적인 측면에도 변화가 있었지만 가장 많이 중점을 둔 부분은 일종의 샌드박스 같은 개념이었습니다. 일직선 진행보다 자연스럽게 던전 구석구석을 탐험하며 숨겨진 유물을 찾는 식이었죠. 덕분에 구성은 아주 화려해졌지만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끔찍한 난도입니다. 3편은 전문가들도 허덕거릴 정도로 난도가 높은 게임입니다. 웬만한 소울라이크 10개 묶어놓은 수준이죠. 자유롭게 모험을 할 수 있게 한 건 좋았지만 이정표 없는 무식한 인터페이스에 시작부터 헤매였습니다. 상당히 많은 유저가 공략을 보고 나서야 겨우 1장을 깰 정도로 3편이 가진 난도의 문제는 심각했습니다. 매 장마다 있는 보스는 튼튼하고 기믹이 다양해 공략 없이는 깰 수 없을 정도로 복잡했습니다. 여기에 여전히 이상한 탱크식 조작까지 더해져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난도의 게임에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덕분에 3편에 있던 3D 구현과 정글 표현, 광원 등 다양한 장점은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도 지금은 공략이 잘 나와 있으니 보고 하면 몇 장은 더 갈 수 있을 겁니다. 전 포기했지만요. <laughs> 남은 영상도 재미있게 감상해 주시고 혹시 보고 싶은 게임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편히 남겨주세요.